여기는 스타일리스트 서수경과 함께하는 잇슈마켓입니다. 지금 현대백화점 무역점에서 또 제가 사 일 동안 월화수목 바자회를 열게 됐어요. 그래서 저의 이제 애장품들, 어, 사무실에서 샀다가 한 번도 못 입은 옷이나 아니면 촬영 한 번 이렇게 입고 이제, 이제 못 쓰는 옷들은 정말 막 오천 원, 만 원 내놓고요. 특히 제 옷은 또 브랜드들이 다 좋아요. 제가 입다가 이제 더 이상 이제 어, 저를 행복하게 하지 않는 옷들, 하지만 또 누군가에게 행복이 될 수 있는 옷들을 다 갖고 나와서 아주 싸게 팔고 있고, 또 한 삼십 개 정도의 업체들이 입점을 해, 하 계시, 해 계시는데 주로 이제 국내 브랜드, 약간 소규모 국내 브랜드들 위주고요. 제가 오늘 저의 바자회 브랜드를 좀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보시면 아, 이렇게 예쁜 국내 브랜드가 많았구나 라고 알게 되실 거예요. 일단 그러면은 따라오시죠. 어머머머머, 저의 애장품입니다. 네. 이런 건 보시면 푸시 버튼이라고 그 박승건 디자이너 실장님 옷인데 아마 제가 살 때 한 얼마에 샀더라? 보통 오륙십만 원.
뭐요? 이보시오.
근데 이만 원에. 그리고 네온 컬러, 여전히 올해 트렌드잖아요. 이게 제가 한 몇 년 전에 산 건데 다시 또 이제 네온 트렌드가 돌아와서 여전히 올해 아니면 내년에까지도 손색이 없는 그런 재킷이고, 저와 절친 베프인 우리 한수민 원장님, 피부과 원장님, 한수민 원장님이 만드신 제가 정말 사랑하는 마스크팩이에요. 이거는 이 사종, 저는 집에 제가 정말 리얼 이거밖에 안 써요. 진짜로. 벌써 한 이 년째 사종을. 그래서 진짜 가성비 갑인, 제가 한수민 실수팩이라고 부르는데 그 마스크팩을 요거 만드실 때 처음 만-, 마스크팩을 만들어 보신 거예요. 원가 조절을 못 하셨어요. 그래서 장당 한 사, 오천 원으로 이제, 이제 책정을 하셨어야 되는 마스크팩을 본인이 만들어 놓고 팔아야 되는데 남는 게 없다고. 근데 지금 와서 뭐 이렇게 성분을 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남지 않는 한수민 실수팩. 그래서 저는 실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러발수. 제가 또 선 스틱과 선 쿠션을 만들었잖아요. 요즘 정말 스타들이 사랑하는, 서연이도 너무 좋다고, 수영이도 너무 좋다고, 우리 수민 언니 여기, 아니 악동뮤지션 수영이가 유튜브에서 인증을 해줬어요. 자기 요즘 최애템이라고. 그리고 퓨어디, 이건 유튜버, 이런 많은 스타들이 벌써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선 제품입니다. 선 제품도 저희가 지금 원 플러스 원 오늘 바자회에서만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이번 가을에는 약간 이런, 이런 layering necklace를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니트 같은 거 입으시고 이렇게 하나 포인트로 해주시면은 정말 세련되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이런 것도 예쁩니다. 이렇게 뭔가 과하지 않지만 약간 이런, 이런, 이런 포인트가 있어서 막 화려하지 않은데 이렇게 좀 엣지 있게 할 수 있는. 요즘에 좀 또 이런 약간 이런 볼드하면서 이런 링, 이런 이어링들이 좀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무거운 겨울옷에 너무 귀걸이가 막 반짝거리고 무거우면 안 어울리는데 약간 이렇게 좀 가벼운 듯 하지만 엣지가 있는 이제 주얼리로 같이 해주면 이게 무거운 니트나 뭐 코트나 이런 퍼 룩에 되게 잘 어울려요. 세련되게 하실 수 있어요. 어머머머머. 제가 봄날 여기서는 항상 또 모자를 사요. 이거 내가 샀어. 어, 저 이거 샀어요. 이렇게. 그래서 바로 동안 페이스를 연출할 수 있는, 이렇게 해서 햇빛을 가리면서 바람이 불어도 모자가 안 날아가게. 왜 그런 경험 있으시지 않아요? 바닷가에 놀러 갔는데 모자를 예쁘게 썼는데 바람이 막 불어. 그래서 이렇게 잡고 뭐 어떻게 애를 손을 잡아도 어떻게 해야 돼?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 끈으로 이렇게 딱 묶어주시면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모자가 날아가지 않습니다. 타야 돼?
안 돼! 안 돼!
아니에요. 어, 나는 브리아나 슈즈를 진짜 바자회 할 때마다 두 개씩은 사나 봐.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얘네 너무 편해 진짜. 어머, 이거 웬일이야. 나 이게 너무 짱이다. 이거 요번에부터 이렇게 나온 거죠? 네. 이거 왜 이렇게 편해요? 세상에 마상에. 신고 온 신발 버리고 간다며. 어? 고객님 보세요. 제가 일로 땡겨가겠습니다. 편하게 보세요. 편하게. 편하게 보십시오. 카메라가 일로 찍고 있어서 안 걸리십니다. 어떤 거 보세요? 제가 좀 골라드릴까요?
요, 요걸로 할까 요걸로 할까 지금 지금 고민 중이세요.
아, 이거 추천. 네. 요거 추천드려요. 집에 갖고 계신 그릇들이 이렇게 좀 심플하세요? 그러면은 이게 더 나으실 거예요. <laughs> 네, 이렇게 오늘은 저희 바자회가 열리는 현대백화점에서 저희 바자회 입점 브랜드들을 좀 보여드리고 설명드렸는데, 사실 어, 이렇게 우리나라에 굉장히 이렇게 개인 개인이 하시는 아주 작고 소규모지만 알찬 그런 브랜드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저희 바자회는 그런 브랜드들을 소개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사서 쓰면서 지속적으로 계속 브랜드들과 관계를 맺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 바자회 영상을 통해서 모르셨던 브랜드들도 또 알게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저희 바자회의 수익금은 다 이제 그 수익금 중에 일부가 백화점과 저희 업체분들이 함께 조금씩 양보를 하셔서 그 일부 수익금을 저희가 또 기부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하시는 소비가 다 이렇게 착한 일로, 그러니까 뭘 샀는데 그게 착한 일이 되는 거죠. 앞으로 또 이 다음에 언제 열릴지 아직은 미정이지만 일 년에 한 세네 번 정도 하니까 저희 바자회에 많이 놀러와 주시고 저희 이런 작은 중소 소규모 업체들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오늘도 꾹꾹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 울 거예요.